제가 그냥 오른쪽 안 맞고 그냥 쭉 가도 돼.
칼 나왔어. 루드빅 탱이에요?
저거 하나당 10원이에요, 10원.
음.
루드빅 탱같이 나는데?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그러게. EDM인가 봐.
어!
그치.
저건 죽음이었나?
부담,
분유창, 분유창, 분유창.
히카 부담 켰어.
음.
우리 탱커가 맡고 있습니다, 하느님. 아니, 나보다 사거리 긴 사람이 할 게 없다 하면 나보고 어떡하고. 별똥별 다 있어요.
운동타가 짧구나.
아, 루드빅 1장방이다, 1장방.
제 딸피, 제 trooper 딸피.
루드빅이 1장방이에요?
예?
멸자?
열자.
응?
이거.
앞에 나가질 못하겠는데.
아이작 나한테 올 줄 몰랐는데?
열자, 열자 한번 컷이다.
아야.
아, 저한테라라 진짜.
이거 히카 배달?
어, 미안하다.
아니?
나 싱크?
아유, 나도 싱크 많은데?
죽는다.
왜 싱글 있어?
옆으로 나올 거야. 중앙에 있지. 잠무? 응, 아니야. 미안해.
뭐야, 날 때린다고? <laughs> 드랙이 아니라?
끝났네. 어떻게 해야 되지? 망할 수 없네.
아니, 드니스의 분유 꽂자니까 아까부터 이상한 데 분유 꽂고. 저 대머리 진짜.
이게 빠져가지고, 야!
뭐야, 어디 가자.
어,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 죽습니다.
제가 한번?
빠졌어, 빠졌어.
1번 친다.
와.
치고 있을게, 저거.
알리 개딸피일 텐데 아이작이랑.
그거 때리러.
마를렌 중앙에.
양쪽에서 이렇게 떴어.
전 죽었거든요, 일단.
그냥 1번 끌고 1번 1번 1번.
음.
뒤로 티모시 온다?
우와. 돌돌아, 그거 아니야. 네가 그런 걸 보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야, 신승준 그거 아니라고.
영동.
브루스 합법이다.
선장이고 가야 돼.
아니, 브루스도 불법이다.
브루스 합법입니다.
지고 있는데 그러고 있으면 불법이지.
뭐야?
아, 님들 연기 왜 그런데 진짜.
기가 막히네. 아!
깜짝이야.
여기 샬럿.
가능한가? 그 재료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샬럿 갔거든요.
걔 딸 수 있나?
내가 잘 못하긴 했지만.
아이고.
뒤에 간다.
오, 쟤 내 뭐야?
아, 죽었다. 앞에 말을
제킬 여기. 좀 아프네.
어, 얘 랩 개쓰네.
아, 샬롯 필인데. 아, 죽었다.
티모시 너무 아프,
샬럿 피가 1이라고요?
일단 샬롯 필.
티모시 너무 아픈데?
말을 가면
오른쪽에 뭐 있지? 인가?
야, 나 이션대 개 아파지? 아이고, 자기야.
아.
아, 이걸 못 따네, 내가.
또 혼자 남기셨다.
외로워 보이네.
<laughs> 아니야, 자기야. 할 수 있어.
정말.
승주야, 그 맛있겠다.
어.
어, 맛있게 먹어.
와, 차별 미쳤네.
이찬씨.
뭐? 할 말이냐고.
이찬씨도 3대 500 치고 오면 할 말 알겠습니다.
할 말이나 아니 할 말이니까.
사이클론!
3대 500 치고 오십시오.
아,
뭐?
뭐?
3대 500.
300, 500이 뭔데?
나 3대 500 찍었어?
3대 500.
뭐야, 왜?
아, 왜? 아, 슈니 누나가 3대 500이 나와?
어, 나 나오나 봐.
당연하지.
아우, 똑같이 인도를 떴는데 왜 나는 맞아?
아, 불벽 돌아버리겠네.
너는 인도네시아라 그래.
미친.
고마워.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신 못 차리네. 살려줬는데 또 죽으러 가네.
나이스.
나이스.
티모시 필.
히카 딸 수 있나?
아우.
티모시 컷.
백기 백기.
너무 멀다.
아, 얘 무빙. 미쳤.
히어로인가 봐.
아, 이 게임이 재밌네.
진짜 아까 욕하고 나서도 저 말했는데.
우리
아,
욕하고 싶은 건가?
아닙니다.
아, 그래. 미안해.
늦었어요, 유성창.
트름 칩니까, 바로?
응?
<clears throat> 그럼 먼저 끝.
트루?
아까 여기 사칼 쓰러올 때 쓰지? 다 보였는데.
응? <laughs> 에?
이 배달 뭔가 잘못했어.
이 정도면 사이퍼즈
그냥 때리자.
오늘 시작한 거 아닌가?
나이스.
아, 너무 느리다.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씨.
아포칼립스.
어? 얘 잘못 들어왔다.
이건 필타.
어, 난리 났다.
건방지게.
와, 겁나 아파. 미쳤나봐.
컷.
응.
인대 멸자.
응.
여기 샬럿?
살아서 봅시다, 드렉슬러님.
그리고 이카르도, 그리고 제키엘.
아이고.
와.
아쉽네. 타력이 별로 안 나네.
아, 너무 아픈데?
응.
너무 불안해 지금. 왠지 카를로스 나 뛰어들어올 것 같았어.
맞았거든, 말을?
나이스.
너무 잘 들어갔다. 너무 잘 들어갔다.
와,
아, 잡기 안 됐어.
펑.
하! 호호! 죄송합니다.
뭐 나와라 했는데.
와, 더럽게 세네, 카루슈.
와우. 가수 죽는다.
역시.
오.
죽으면 용서 못하겠네?
용서.
어, 뭐고, 뭐고, 뭐고. 이펙트 안 보이는 거 실화야?
높이 높이.
어, 잠깐만.
게임이 재미없나 봐.
응님 아프시면 V, 안 아프셔도 V.
<laughs> 미안.
저희랑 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소리는 없습니다.
아, 그런가? 미안.
승준이 우리 울산에서 거짓말 탐지기 했는데 돌돌이가 질문을.
교수님 죽으면 대머리.
나 대머리.
저기요.
음.
그걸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아니다, 뭐 거짓말 하겠나?
나 걸렸어.
나이스 돌돌아.
싱크 싱크 싱크.
와.
아, 이거
야, 이게 들어가? 너 단지 되게 길구나.
큰 거 캔.
히카 불멸이야.
큰 거를 캐냈어.
우액.
아씨, 이거 막혀가지고 운전이 녹슬었네.
어씨, 큰일 났다. 뒤에
전지다?
전지현.
불멸 끝.
삼촌 이름은 정진철.
우액.
아.
우액.
아, 오, 나네.
누워있어, 히카.
이제 앞에 뚫리는데 이거?
오.
히카 잡아, 히카.
오, 살았어.
아이고, 빼야겠다.
정현이 형 살았어.
아이고.
오, 좋아, 좋아. 안 돼!
내 삼촌 이름은 정진철. 직업은 패션 디자이너.
저런 노래 아닌데?
에? 삼촌 이름은 정진철.
부금 바뀌었다. 부금 바뀌었다고!
부분이 바뀌면 좀 더 웅장하게 싸우면 되는 거야?
저 근처에 저기 있다는 거야.
오.
1, 2.
뭐야, 방어?
영동 못 맞출 사람 나와.
왜 안 맞아?
오우, 야.
개빡치네 진짜.
칼을 일단 눕혔는데
이렇게 본다.
왼쪽.
자기야, 자기야.
드랙 살려. 드랙 살려.
<laughs> 돌아간다.
너무 많이 끈 거 같은.
우와!
어?
됐다 됐다. 때리지 저거.
썼더니 앞에 세 명.
얘 돌아가거든? 소탄?
여기 티모시?
뺏겼나?
내 거 아니지?
번지, 번지, 번지?
나 못 때렸는데? 어, 아이.
돌돌아.
아!
돌돌아?
아, 안 된다.
얘 둘 다.
뭐.
잠깐만.
티모시?
나이스.
티모시 여기 있다.
아, 저게 팽인 거 맞네.
이버섯. 프레쉬.
지수다.
어이? 야, 이러면 누가.
아, 왜?
괜찮아, 괜찮아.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
지.
나 뒤,
공격의 벨로스. 오.
피카 불멸 꺼졌어?
어우, 야, 고구마 너무 아프다.
그래서.
아, 왜 이거 왜 잡혀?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눈물이 난다.
죽던 사람이
<laughs> 뭔 소리야.
그러니까.
나도. 근데 저 먹으러 갔으면 죽었다. 우리 언니 아들 너무 컸다.
사클, 사클, 사클.
응?
바위도 그렇고 발리도 그렇고 차징 안 하고 산다. <laughs>
유성, 유성, 유성.
어, 나 차징하고 썼는데?
아니 림 먹을 때, 림 먹을 때.
어? 차징하고 썼는데?
와, 우리 팀이 다 해준다.
응?
나는 뜻하지 않게 발리가 튕겨나가서 그뿐이야. 우연히 맞았을 뿐이야.
가자고?
망경. 우리 막 트루퍼 봐야 되는데 이거. 피카 개피. 피카 개피.
트롭게 픽.
샬럿 마를렌. 샬럿 여기.
먹은 거 같은데?
마를렌.
피카 개피.
안 먹었다.
도망갈 수 있어요 누나?
백키엘.
여러분.
아이고.
어?
어, 형 죽겠다.
아니, 트룹에 나 혼자 있었어. 나한테 제킬이랑 티모시 다 와서 눈물이 났다.
앞에 전탄 쏘고 샬럿 따고 말을 피 다 깐 다음에 전지 떠가지고.
음.
안 될 거면 빼.
아, 이거 안 잡아야지. 와, 개빡친 티모시.
와, 맛있다. 나이스.
나이스.
그럴 수 있네.
드랙 믿는다. 루드빅 딸피다?
까로슈.
늦었다.
까로슈 떴다.
가라고? 나 근데 전지가 날 열심히 보는데?
우리 전지 개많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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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한테 맡겼어.
우리 못 가.
티모시 반피.
가는 중.
와, 끌려갔다.
됐다.
뭐 에바였어. 호적으로도 딜러였는데 탱커가 루드빅 못 가지고.
컷.
나이스.
와, 빠르다잉. 되나?
안 되겠다.
풀핀디?
이것 봐. 아우.
제키엘? 마를렌?
뚜루뚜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끌어와서 때려야 돼.
어이구.
와, 이씨.
일로, 일로.
컷.
응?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죽었다.
무빙, 무빙.
안 죽어, 안 죽어.
쏜다.
던진다, 너한테. 안 던진다. 얘 돈다. 반피.
하나 안 보여요.
컷.
어우, 지코 잘생겼다.
어, 이거.
탱만 맞았는데?
아, 못 쓰나?
이거 살짝
저 치고.
감을 못 잡겠는데?
마를렌. 뭐야, 나. 어, 대박. 아!
나 싱크 들어갔다.
말을 필이야, 말을 필이야.
여기 사람 많아.
아니, 죽었네.
나 일단 돌아서 가는 게.
우리 뒤 없어. 그냥 싸워요.
야, 뭐냐?
아, 빼야 되겠네.
일어나면서 힐킥 쳐맞고 있네. 아, 아니, 미안.
와, 이거 끝나나?
음,
어잉?
<laughs>
괜찮아요.
승준이 나 때문에 <laughs> 멘탈 나갔어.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야.
저 게임할 때 멘탈 나간 적 없습니다.
맞아. 튼튼하다고?
예.
예.
튼튼까지는 아닌데.
멘탈 없는 줄 알아.
어, 말랑하진 않다고?
부처님 뺨칠 정도?
음,
호자야 뭐해?
나이스.
호자야 뭐해?
잘했다. 어,
나 나갔다. 잠시만. 잠깐 이러면?
어?
어우.
너
아, 끝났나?
와, 평타도 안 나가?
아우, 괜히 나갔네.
도토에?
따라라라.
아, 이건 누나 잘못이 아닙니다.
도토에 브루스?
제 잘못입니다.
도토 브루스면
맞긴 할 것 같은데.
아니?
못 막아?
보일방도
너의 막노! 나 너무
어떻게든 한 명 따면 어디에 따지?
마를렌이 없는데? 카루슈도 없는데.
멸자. 물쿠 두 개.
멸자는 없어.
그래, 물쿠 두 개.
일어나 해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오에.
돌돌아.
호정 살리면 돼. 천천히.
어우, 샬롯.
아, 개짜증난다, 진짜.
나이스.
어이구.
아, 싱크.
나이스.
자, 들어와. 미쳤니?
들어와, 호자야.
나이스. 둘. 셋. 사도 셋.
와우, 네!
와, 대박, 대박.
사도세. 우리 사도세.
제가 열심히 막겠습니다, 여러분.
돌돌아. 한 나온다.
제가 열심히 막겠습니다.
자기야.
이거 지금. 총알 진짜 빠졌어요?
나는 불렀어, 자기야. 나는 마를렌 삭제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뒤에 천천히 녹여. 못 녹인다?
녹여, 녹여.
오케이, 오케이.
절대 괜찮아, 절대 괜찮아.
이 그만 맞고 싶은데? 이 티모시 어디?
응.
와.
너무 귀엽다. 앞에 말을.
야, 이 개.
헤드셋 벗을래? 지수? <laughs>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예.
와, 와, 여러분 정말 미안해요.